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앱의 문자 발송 기능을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앱에 손님이 전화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스마트폰으로 현재 몇 번째 대기 중이십니다라는 문자가 자동으로 발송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매니저용 앱의 경우에는 매니저용 앱의 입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손님의 해당 번호로, 그러니까 가장 오래 기다린 손님, 가장 처음에 온 손님이겠죠. 그 손님의 폰으로 몇 번 손님 입장하시면 됩니다라는 문자가 발송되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앱이 작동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지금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실제로 그 번호로 문자가 날아가기 때문에 실습용 번호는 제 번호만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번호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소리를 들으셨나요? 자, 여기 문자가 뭐가 하나 왔죠. 자, 화면이 밝기 때문에 여기 내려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웹 발신 010-6534-7744님은 첫 번째 대기 중이십니다. 웨이팅 벤치라는 문자가 확인됩니다. 그리고 화면에는 현재 대기 중인 팀 숫자가 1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몇 개만 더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 다른 번호인 8677-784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보이시나요? 한 4개 정도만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대기 중인 팀 숫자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네, 그럼 전체 4통이 문자가 와 있어야지 맞는 것이겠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그런지. 네, 실제로도 이렇게 4통의 문자가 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잠깐 쉬었다가 매니저용 앱도 문자 발송 기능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